아, 자, 상대분 이제 후수 원악마 이 기마차림 갈게요. 자, 이번 판은 그 명국을 기대하겠습니다. 자, 이 상대분 이런 분인데, 자, 이 별명이 이제 뭔지 압니까 여러분들? 이 명국 제조기예요. 그래서 이번 판 자, 이 관심이 큽니다 저는. 자, 상 한번 이 나가고, 자, 자원왕이냐 이제 우원왕 형태인데요. 예, 좋습니다. 포가 이제 넘고, 이 변칙이죠. <laughs> 이 장군 이거 한번 칠 것 같고, 그렇습니다. 이 튼단 얘기죠. 이 마가 이렇게 나오겠죠? 그렇습니다. 그 차가 이 진출? 아, 이렇게 연구를 이제 하신다. 이런 식으로. 자, 이 열까? 이 마종도 이제 한번 나가볼까? 아, 열었어, 이거를. 자, 이 차가 이제 가면은, 자, 이거 못 연다 이제 보는데, 그 여기는 그 초에 이제 권리가 더 이제 강하다 이제 보고, 야, 이거 못 친다는 얘기네, 이거는. 자, 이 치면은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? 제가 쳐요, 이 잡아요. 이 잡을 때 이 장군이라는 얘기입니다. 아, 그래서 그거 어렵다. 예. 좋습니다. 이 넘겠습니다. 그냥 포가 넘고. 아주. 자, 이 궁이 그 들어가고, <laughs> 야, 이 노련한데, 이거. 자, 이 들어갑니다. 이러면은. 자, 이 받아주나요, 이제? 아, 내준다. 그냥, 이 깔끔하게. 이 잡아라, 그냥. 야, 이 내준다. 이거, 이 잡아야겠죠, 이거는. 자, 이쪽에 뭐, 마땅히 이 공격 이제 할 자리가 이제 없고. <clears throat> 자, 이 대용수 이제 안 나오면 그 살을 한번 더 칠 수가 있으니까, 그렇죠? 이 잡아야겠죠, 이거 아무래도. 안 잡나요? 차가 가자니 좀 이상한 것 같고. 자, 좀 이렇게 형태를 좀 잡고 싶다. 이렇게 사정도 이제 올릴 수가 있어요, 여기서. 사정도 이렇게 올리지 않을까, 그러면은? 그것도 약간 좀 불만이죠. 귀환자 하고. 아, 잡나요? 예, 잡아요, 그러면은. 자, 이거 이제 걸리는데 이거 올리겠죠? 올려야 이제 하는 게 이제 아닌가? 아닌가? 아, 대를 해버린다. 야, 이봐라. 그렇다면 그 장군 치고 이 멱을 이렇게 막죠, 제가. 그렇죠. 이 대하는 것 좀, 저한테 약간 이 불만이에요. 장치고. 아, 이 대차 이제 한다. 그래도. 아, 이 대차가 이게 가능한가? 아, 그러네. 맞아. 이 대차가 있네. 이리 가봐야 이 대차 이제 한다. 이 그 얘기죠. 아, 이 맞네. 지금 이렇게 여는 수가 이게 생각이 나요, 저는. 이렇게 열었을 때 이제 변화 이제 한번 보고 있는데, 열어요. 차가 이제 오면은 이런 식으로 그 대차를 이제 한다. 이거 이제 한번 보고 있는데, 자, 상대 이제 마가 이제 공격한다. 이런 게 좀 거슬리죠? 아, 그냥 이거 간명하게 처리해야 되나? 아, 이거 참 어렵네. <laughs> 그냥 그 대차하고 이 차기를 이제 확보하고 이 정도가 이제 맞을까요? 자, 이 결정했습니다, 저는. 아, 이 대차 이제 그 한다는 얘기죠. 이렇게 그 된 이상 이제 해야 할 것이고, 그 차기를 이제 확보한다, 이 정도 이제 만족 이제 하겠습니다. 어? 이 뭐야? 아, 그게 아니었어? 자, 이 마가 이게 공격이 이제 되느냐, 그러면 이 나가서 그 아니면 그 여기서 이거 미는 수가 있는데, 이 포로 이거 칠 것 같아요, 그러면은. 아, 옆으로 가면은 마가 이제 공격한다? 이거 이렇게 올려야 되나? 아, 그냥 이 사 한번 올리고 진행을 해보죠. 자. 바로 이렇게 내릴 것인가? 아하, 일로 갈 것인가? 아, 예, 덕상님 환영합니다. 자, 이거 한번 내리고 천천히 한번 가보죠. 아, 이거 이 자리 와서 공격하겠습니다. 그 얘기죠? 자, 그 옆으로 이제 갈 것인가? 이 마가 이렇게 오나요? 아, 밀 것인가? 아, 참 좋은 타이밍 같네. 자, 이 타이밍을 참 잘 잡은 것 같아요, 상대가. 자, 옆으로 가면은 이 공격한다. 이 마가 이제 나가고, 이 마가 이제 들어온다. 이 쫓고.
이 포를 이거 하나 내줄까요? 아, 자. 자, 이 마포대 그 이제 하겠다, 이 그런 얘기인데, 그 양득을 이제 그 이제 하루 이제 와요. 그 3조를 이제 하고, 이 마가 이게 뛰어요. 그냥 내준다. 이 그런 전략입니다. 자, 이렇게 했을 때, 아, 그 좀 간파를 했나? 그 여기까지 한번 두고, 이러면 자, 이 닫고요. 이 사가 이제 걸렸으니까, 자, 이거 한번 이 받아주고, 살짝. 지금 이 포가, 여기 왔는데, 이 고동마 이거 나가는 수가 이 존재합니다. 상대가 이거 봤나요? 이 나가면은, 자, 이거 칠 수 있느냐, 이 그 얘기인데, 자, 이거 저의 이 승부수입니다. 이거 나갔을 때 이 변화인데, 이 괜찮다 이제 봐요, 저는. 자, 이 과감하게 시도하겠습니다. 이 잡나요? 자, 이 차가 피하면 이거 잡겠다, 그런 전략이죠. 자, 이 면포로 이거 치기도, 아, 그렇습니다. 이 잡아요, 그러면은. 이 잡아야겠죠, 이거는. 자, 안 취하면 그 포를 취하고, 차를 경우에 따라 이제 걸 수도 있고, 그렇습니다. 이 잡아요. 잡나요? 아, 이러면은 그 흐름이 괜찮아졌죠. 제가. 이 다시 이렇게 누를 수도 있고.
자, 상이 이렇게 나온, 그렇습니다. 잘 두신 거예요, 지금은. 자, 상을 이 자리 가서 이제 한번 묶는다, 이 빠진다. 아, 약간 이 거슬리네. 그 여기가 이제 어떨까, 이 자리가? 자, 뛰어 들어온다. 자, 이게 일감이에요, 이 자리가. 자, 상대는 좀 불리하니까 대차 이제 하고 이 공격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있네. 예, 맞네. 근데 이 묘하게 또 여기서 이 장군이 이게 결정타예요. 이 장군의 이게 차가 이게 하나 들어가죠. 예, 잘 뒀습니다.